1400m 혼합 4등급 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6번 아모르 파티의 출발이 좋습니다. 먼저 반마신차 달아나고 안쪽에는 3번 대암장군이 2위까지 따라붙고 7번 토암스타와 외곽에는 9번 글로벌톱, 가장 외곽에서 12번 베이비라인이 2위까지 도약합니다. 6번 아모르 파티와 12번 베이비라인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하고 바깥쪽 9번 글로벌톱과 7번 토암스타, 안쪽에는 3번 대암장군입니다. 다섯 마리의 말들 한데 뭉쳐있고 뒷선에 11번 톱베스트와 2번 검은 쏜살, 1번 장한질주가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 이제 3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계속된 선두 6번 아모르파티입니다. 6번 아모르파티 반마신차 앞서 있고 12번 베이비라인이 2위로, 3번 대암장군이 안쪽 자리 3위로, 9번 글로벌톱이 4위로 따라붙고 7번 토암스타가 5위, 6위로는 11번 톱베스트가 달립니다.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2번 검은 쏜살과 안쪽에 1번 장한질주입니다. 이제 4코너 선후의 직선주로에서도 6번 아모르파티와 12번 베이비라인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6번 아모르파티를 넘어서는 12번 베이비라인입니다. 12번 베이비라인이 선두로 부상하고 바깥쪽에는 3번 대암장군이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3번 대암장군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부터 12번 베이비라인을 위협합니다. 12번 베이비라인을 넘어서는 3번 대암장군입니다. 3번 대암장군 선두에 12번 베이비라인 2위로 밀려났고 가장 안쪽 2번 검은 쏜살은 2, 3위권 도약해 나옵니다만 아직까지 3위 쪽 9번 글로벌톱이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3번 대암장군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그 뒤 12번 9번이었습니다.